왔어요? 히트?
이거 찍지 마.
<laughs> 아니, 어머니 여기 뭐 사러 오신 거예요?
메탈 바이브 사러 왔어요.
뭐요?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저기 사장님 메탈 바이브 어느 쪽에 있어요?
아, 난 봐도 모르겠다. 뭐 종류가 이렇게 많아?
헷갈리네.
금액이 갈수록 비싸져요.
네, 비싸? 아, 이거였던 것 같아.
근데 이것도 잘 잘리니까 그냥 이거
제일 싼 거였던 것 같아?
아니야. 제일 싼 거 아니야, 이거.
근데 잘 돼요.
아, 가만 보면 저희 어머니께서는 다른 쇼핑에 욕심이 없으신데 낚시 용품점만 오면 난리가 나요, 난리가 나.
하실 거예요? 얘가 7g.
7g짜리로 할게.
네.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
던지는 엄마 검색해보세요.
어떤 거요?
던지는 엄마. <laughs> 잘 쉬었죠? <laughs>
엄마 멘트 쳐드려야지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 해야지.
안 해도 알아요.
안 돼.
<laughs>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
이거 써드릴게요, 이거.
여기.
다리 밑에가 냉장고 포인트라고 말씀을 하시네요. 아, 제가 주워 듣기로는 또 배스가 콘크리트 이런 구조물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주워 들었거든요?
맞지, 맞지.
아니, 엄마 <laughs> 똥머리하고 이렇게 모자 쓰시니까 오이 같아요, 오이.
<laughs> 그럴래.
그 백 엄마가 메고 있는 게 멋있지.
그래?
네. 자, 오늘은 던지는 엄마님과 게스트 한 분이 계시죠. 옆에 이제 제 친구분인데 배스 낚시 경험이 딱 한 번 있으셨다고 하셨나요?
아, 한 번이요, 한 번.
한 번인데 몇 마리 잡으셨다고요?
두 마리요.
두 마리. 여기는 가수원교고요.
걱정이 되네요. 오늘 잡을 수 있을지. 요새 며칠 꽝을 쳐가지고.
꽝 치다가 결국에 붕어 낚시 가서 손맛 보고 왔잖아요. 아, 근데 제가 어머니 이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머리가 그 둘리에 나오는 꼴뚜기 왕자 같아요, 지금. 물고기가 있다고요? 어머! 어머, 저거 뭐야?
저번에
아,
두 마리.
저거는 못 잡나?
이거 안 물지?
던져봐요.
<laughs> 던져봐요 하시네. 던져봐요. 어머니께서 여기 오셔서 혼자 낚시를 하시다가 중학생 친구 3명이라고 했나요, 엄마? 내가 방금 3마리라 그랬어?
세 분이, 중학생 친구 세 분이 어머니한테 오셔가지고 이제 낚시를 처음 해본다, 잘 모른다, 알려달라 하셔가지고 어머니께서 낚시를 좀 알려주셨다고 하세요. 이제 그 중학교 친구들이 혹시나 오늘 또 오진 않았나 해서 어머니께서 오시는 내내 그 친구들 얘기를 하시는데, 만약에 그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좋겠네요. 친구들, 너희가 낚시 물어봤던 아주머니 나름 유튜버야. 아니, 던진 지 몇 분이나 되셨다고 지금 채비
아니, 손이 세 개인데?
아니, 이거 한번 풀려면 힘든데. <laughs> 잠깐만.
낚싯줄을 풀고 있는 꼴뚜기 왕자, 아니 꼴뚜기 엄마 공주 꼴뚜기. 어머! <laughs> 지금 제가 느낌이 딱 왔는데 지금 햇빛에 물이 달궈진 지금 직후거든요?
이야. 이. 예.
느낌이가?
예.
지금 나와요, 배스. 무조건입니다. 무조건. 어머니 힘을 내세요.
거기 말고 저 밑에 걸려가지고 이걸로 던지는데
슈퍼파워. 우와, 하다, <laughs> 우와 하면서 이렇게 딱 주우려다가 망가졌다면서. 아, 근데 낚시 하시는 건 좋은데 이런 쓰레기는 저희 각자 챙겨갑시다. 바이트가 아예 없나요? 나이스 캐스팅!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여기 있는 풀들이 약간 마이클 잭슨 뭐라고 해야 되지? 근데 지금 여기 보이는 저 여기를 공략하신 이유가 있나요?
여기는 와서 꽝을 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무조건 잡았던 포인트구나.
프리 리그를 하려니까 자꾸 밑걸림이 너무 심해서 노싱커로 하는데 얘가 제블린인데 너무 사이즈가 커가지고 잘라서 사용할 겁니다. 잘라서.
생각보다 쉽게 잘라지네요? 왜 저러고 서 계시는 걸까요? <laughs> 아니, 올 때마다 말썽 하나씩 피우고 있어요.
오, 빠졌다.
저기 뭘로 잡으셨나 가서 물어보고.
아, 여쭤보고 올까요, 제가?
응.
저기 혹시 루어 뭐 쓰셨어요?
어떤 거요?
그 미끼 뭐 쓰셨어요?
이거 그냥 지그헤드
아, 잠시만요. 아, 찍어도.
예.
지금 이런 채비가 좀 먹히나 봅니다. 와, 그래도 사이즈가 꽤 되네요. 그래서 구경하고 가야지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엄마, 빨간색 지렁이 같은 거 쓰시는데?
아, 지그 헤드로 하시나 보다.
지그헤드로 하신대. 지그 헤드 앞에 동그란 그 쇠똥이 같은 것도 있는데요?
이쪽 편에서는 3자, 저쪽 건너서는 좀 런커급 큰 거 나오고 그래요. 날아다니는 모기를 잡았다.
날아다니는 모기 잡으셨다고?
예.
뭐, 어떻게 잡았노? <laughs> 어떻게 잡았노? <laughs> 엄마, 어떻게 잡았다고요? <laughs> 아니, 아, 진짜로? 진짜.
여기 있잖아, 여기 증거 있잖아.
아니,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잡았어요. 이렇게? 이렇게?
배스만 잘 잡는 게 아닙니다.
<laughs>
날아가는 모기도, 파리도.
지금까지 꼴뚜기 왕자님의 특기를 소개하는 장면을 보셨습니다.
아, 지그 헤드가 여기 먹히는구나. 지그 헤드가 있는 가방을 잃어버려가지고. 그거는 밑걸림 없을 거야. 맘 놓고 던져. 가져와, 성대.
주세요. 제가 해드릴게요.
네.
왔어요? 히트? 와! 와! 뿔뿔뿔뿔! 와, 나 진짜 휘는 거 봐. 미쳤어. 큰가 봐, 큰가 봐. 와, 이걸. 이야, 이야, 안녕, 배스야. 얘네 올라와라, 올라와라. 사이즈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. 야, 이 정도 되는 거 보니까 얼마나 되지, 이게?
34?
내가 15야.
33?
내가 15야.
33?
와. 야, 아니, 이거를 해내네. 나는 오늘, 우와, 가만히 있어. 이야, 어머니, 따봉! 따봉, 이야. <laughs>
예, 옆에서 지그 헤드로 저분들이 잡으셨다고 했는데 제가 지그 헤드 채비를 안 가져와서 제가 그냥 제 식대로 만들었거든요.
어.
원래 얘를 프리 리그로 써도 되는데 sinker를 달면 밑걸림이 심하고 sinker 없이 던지자니 가벼워서 안 날아가니까 얘를 이렇게 매달은 다음에 비즈를 하나 껴줬어요.
어. <laughs> 아.
원래 두 개 달아도 되는데 두 개 달으니까 입질이 없더라고요. 그 전에 보니까. 그래서 하나만 달았어요.
어. 어.
하나를 달고, 예, 던진 다음에 이거 폴링 바이트는 아니고 이렇게 끌고 오면서 스테이를 좀 줬더니 다시 릴링을 하는데 무게감이 있어서 이렇게 하니까 물려 있었던 거죠.
어. 그러니까 스테이하는 와중에 물었나 봐요.